핑크 원피스? 도트 원피스? 아니면 플라워 패턴 원피스? 아, 이것도 예쁘네. 뭘 사야 되지?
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그 코너 하나 중에서 언니랑 같이 쇼핑할래 코너가 있었어요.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파자마 네 가지를 보여드리고 저한테 어울리는 파자마를 골라달라고 했는데 사실은 제일 많이 나왔던 게 이 번이었어요. 그 작은 도트 땡땡이. 그게 원단이 좀 두꺼운 거였나 봐요. 그래서 그게 품절이 돼가지고 다시 주문을 하라고 문자가 오더라고요. 제가 입고 있는 파자마가 사 번 파자마고요. 고민을 엄청 하다가 이 번을 대체할 만한 거는 왠지 긴 바지용으로 사 번이 아닐까 싶어서 이번에는 이 파자마를 구매를 했고요. 처음에 딱 받았을 때 아 뭐야 생각보다 별로네 이랬는데 지금 입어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에 진짜 파자마가 정말 많이 나와요. 쇼핑몰에. 또 제가 좋아하는 그 모코블링 쇼핑몰에도 파자마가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또 작은 도트가 있는데 그것도 역시 품절이더라고요. 역시 예쁜 거는 금방 품절이 되니까 있을 때 사야 돼요. 고민하는 순간 품절입니다. 이렇게 그 파자마 리뷰를 가지고 왔고요. 이거 좀 얇아서 진짜 되게 편하고 어, 주머니도 있네요. 밤에 조금 춥잖아요. 그래서 저는 긴 바지가 좀 좋더라고요. 여기까지가 리뷰였고요. 오늘도 또 골라주셔야죠. 오늘도 어김없이. 이번 주제는 원피스 주제고요. 예쁜 원피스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 원피스를 좀 좋아하긴 해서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원피스를 한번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원피스를 볼까요? 첫 번째 원피스는 귀여운 느낌의 요 핑크 원피스인데요.
빈티지한 느낌으로 캐주얼하면서도 아방한 디자인의 원피스라서 개인적으로 나들이 패션으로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원피스로는 요 도트 원피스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도트를 좋아해서 어, 기장감도 좋고 작은 도트 패턴이 빈티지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어, 요즘 이렇게 프릴로 나오는 원피스가 많이 나와서 하나쯤 입어보고 싶더라고요. 프릴이 너무 과하지도 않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줘서 좋은 것 같아요. 세 번째 원피스로는 요 여성스러운 플라워 패턴 원피스인데요. 아이보리 컬러로 화사한 느낌도 주고 무엇보다 여성여성한 느낌이라서 데이트룩으로 좋을 것 같아요. 기장감도 딱 제가 좋아하는 기장감이라서 자꾸 눈에 아른거리더라고요.
자, 네 번째 원피스는 바로 요 스트라이프 패턴의 원피스인데요. 피티되는 원피스라서 좀 더 날씬해 보일 것 같고요. 어, daily로도 좋고 작은 스트라이프 패턴이 좀 더 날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원피스 중에서 구독자분들은 어떤 원피스가 제일 마음에 드세요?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은 원피스를 골라주세요. 이번 코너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코너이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도 잊지 마세요. 로즈픽스의 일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instagram도 놀러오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I keep scrolling, I keep scrolling until I find you.